자, 오늘은 K8 하이브리드입니다. 어, 시승 시간이 짧은 관계로 음,
카드를 넣어주세요.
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연비 표시만, 음, 재시동 후 연비로 바꾸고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
카드를 넣어주세요.
경로는 나와 있네요. 그 시승 코스대로 그 진행을 할 거고요. 나머지는 주행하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오토 홀드는 끄겠습니다. 제가 오토 홀드를 생각해 보니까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. 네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그 하이브리드도 저속 구간은 이브이 모드로 이제 주행을 하게 되기 때문에요. 그 저속 구간은 전기차랑 비슷하네요. 전 비슷한 게 똑같네요. 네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아, 이게 그 이브이 모드가 생각보다 빨리 꺼지네요. 일, 보니까 악셀레이터를 일정 이상 궤도하면 음, 내연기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.
약 삼백 미터 앞 일산서구청 방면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거의 극저속에서만 이브이 모드가 되는 것 같고요. 음, 그리고 악셀레이터를 아주 깃털처럼 밟았을 경우에만
약 삼백 미터 앞 킨텍스 아이씨 방면 좌회전하세요.
어, 이브이 모드인 것 같습니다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아, 이런 느낌이군요. <laughs> 음, 네, 이해했습니다.
가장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음, 차는 무척 가볍게 나가고요. 일단은 저기 그 저희 간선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로 나가면 그 자율주행, 아니 운전보조 기능도 켜서 한번 활용해 보겠습니다. 음, 차는 상당히 가볍게 나갑니다. 어, 제가 타봤던, 그러니까 초반에 약간 제가 그
약 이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차가 무겁다고 생각했었는데 악셀레이터 페달이 음, 가벼운 거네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가벼운 느낌이고, 어, 니로 플러스 느낌? 음, 음, 가볍네요. 음, 제 생각에는 악셀을 살짝 밟았을 경우, 그 다음에 음, 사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악셀을 살짝 밟았을 경우 그 이브이 모드가 동작하는 느낌이고요. 그 이후에서는, 그리고 그 이후에서는 음, 그 엔진 소음이 도드라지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네요. 아, 이 느낌 희한하다. <laughs> 약간 이브이 느낌 나는데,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,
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킨텍스 아이씨에서 임진각, 파주, 금촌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가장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어, 이 무슨, 음, 네. 아, 신기하다. <laughs> 아, 하이브리드도 이런 느낌이군요. 음,
약 삼백 미터 앞 임진각, 파주, 금촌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승차감은 그 신형 그랜저 칠 세대 그 이 점 오보다는 약간 마일드한 느낌이에요. 얘도 통통 튀는 게 전혀 없다고는 할 수 없는데 약간 더 마일드한 느낌이 나고요.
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음, 승차감은 약간 그 촥 깔려서 가는 그런 느낌? 약간, 어, 절제된 느낌 나고요. 어, 노면 소음도 한 단계 걸러져서 들어온 느낌이에요. 안 들어오는 건 아닌데 걸러져서 들어온 느낌이 좀 있고요. 어, 정속 주행할 때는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려요.
평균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주행 중입니다.
에이치디에이를 켰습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앞 부산 아이씨에서 부산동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차선도 잘 바꾸고요. 음,
약 육백 미터 앞 평균 시속 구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에이치디에이도 시인성은 괜찮습니다. 느낌상 그 똑같진 않겠지만 신형 니로 이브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.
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. 약 오백 미터 앞 부산동 방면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도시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음, 승차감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현재 연비는 십칠 점 일 표시하고 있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차 나가는 느낌은 가볍고, 그 다음에 그 기아 변속이 되는지 어쩌는지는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어, 그냥 엔진 개입이 지속적이지 않아서 그런지, 음, 엔진 소음이 그렇게 거슬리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과속 방지턱 넘는 느낌도 괜찮고요. 음, 약간 텅텅거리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, 음, 괜찮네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음, 하이브리드 차량에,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을 지금 처음 타보는데요.
약 삼백 미터 앞 경유지 주변입니다.
하이브리드 차량의 느낌은, 음, 한 삼분의 이는 전기차, 나머지는 내연기관차 느낌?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음, 전기차에 약간 더 가까운 느낌이네요. 어, 과속방지턱을 살짝 속도를 한 이십보다 더 되게 해서 넘어왔는데요. 음,
경유지 주변입니다. 다음 목적지로 안내할게요.
괜찮습니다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리고 브레이크에 대한 부담도 전혀 안 느껴지는 것 같고요. 아마 전기차가 아니니까 브레이크 용량은 회생제동을 감안하지 않고 뭐 크게 나, 넉넉하게 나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도자마을 방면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약간 가속을 하면 <laughs> 음, 가속을 하면, 어, 내연기관이 그 구동에 개입하면서 <laughs> 생각보다 소음이 나네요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그러지 않고 그 내연기관이 마일드하게 개입하거나 뭐 충전만 하거나 이럴 때는, 음, 차는, 음, 정말 조용하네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음, 그랜저도 하이브리드를 한번 타볼 건데요. 음, 지금으로서는 아, 그랜저 그 이 점 오 엔진 버전보다는 승차감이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엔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그 한 현재 지금 이십칠 킬로미터 정도 속도가 되는데요. 그 정도 속도에서 엑셀레이터의 깃털, 깃털만큼 엑셀레이터를 깃털처럼 밟고 가면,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서울 방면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
음, 전기차 같아요. 소리도 전기차 그 소리, 그 살짝 주행음 들어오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근데 엔진이 돌면, 음, 조금, 음, 우웅하고 진동 소리가 난다.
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. 첫 번째 출구입니다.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약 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구십까지, 아니 팔십까지 제한속도 범위 내에서 가속을 해봤는데요. 음, 차는 뭐 가속 느낌은 시원시원합니다. 그 엔진이 완전히 개입하면 그랜저 이 점 오보다는 그 내연기관의 소음, 엔진 소음이 좀 더 들려, 들리는데요. 그렇지 않고서는 꽤 내연기관이, 어, 조용합니다.
쪽 도로로 주행하세요.
그리고, 어, 배터리를 순수하게 배터리만 충전하는 느-, 그 상황에서 그 엔진, 엔진 소리를 가만히 들어보면 그
약 삼백 미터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들링보다는 약간 높은, 그래도 아이들링보다는 효율이 좀 좋은 영역대의 알피엠을 계속 사용하는 것 같아요.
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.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.
아,
두 번
그러니까 하이브리드의 느낌은 내연기관이 효율이 좀 나오는, 어, 저중속 내지는 중속 이상의 그 중회전 이상의 영역을 사용하고, 그 다음에 효율이 안 나오는 아주 저회전, 저속 구간에서는 이브이로, 이브이의 강점인 그 저속 구간을 이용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 하이브리드 역시. 그래서 아마 저기 그 고속도로나 고속으로 올라갈수록 그 내연차의 저기 장거리, 장거리 연비에 가까울 것 같고요. 저회전은 그 내연기관의 단점인 그 저효율 구간을 이브이로 상당 부분 보완하면서 효율을 많이 끌어올리는 느낌이에요. 그리고 저회전에 있어서도 음, 악셀링을 깊게 하지 않으면 엔진 개입이 최소화되어서 그 엔진 소음은 별로 들리지 않고요.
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조금 깊게 밟으면 우웅한 소리가 들립니다. 웅한 소리가 들리는데, 음, 그 느낌은, 어, 그, 그 상황에서는, 음, 좀 그 도드라지게, 어, 티가 난다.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음.
악셀 페달만 깃털처럼 밟고 다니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전기차 느낌? 음, 전기차 느낌이 나겠네요. 음, 그리고 그 운전보조 기능은, 음, 뭐 그랜저와 마찬가지로 약간 스티어링은 거칠다. 음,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. 비슷한 느낌이고 승차감은 좀 더 마일드하고, 음, 그리고 주행감은, 어, 주행감은 꽤 그, 사실은 이제 그 내연기관들이 그 발진할 때 그 처음에 이제 정지했다가 가속하는 구간에서 사실 힘들어 하거든요. 그리고 그 구간이 제일 효율, 효율이 안 나오고요. 근데 그 구간을 이제 그 전기 모터의 도움을 받으니까 상당히 가쁘네요. 그리고 그때 안 좋은 효율을 전기 모-, 그 전기 시스템으로 극복하는 느낌이에요. 아, 이래서 그 효율이 연비가 엄청 잘 나온다고 하는군요. 뭐 아무리 막혀도 뭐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고. 아, 왜 그런지 알 것 같아요. 왜? 그 내연기관에 그 연비 안 나오는 구간을 사용하지 않으니까요. 어, 당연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충전하는 동안에도 알피엠 회전수가 idling 수준보다는 좀 높은 것 같다. 그쵸? idling이 이게 내연기관에 있어서는 가장 안 좋은 효율 구간이거든요. 음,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칠백 미터 앞 고양종합운동장 사거리에서 일산동 구청 방면 우회전하세요.
가운데 차로를 이용하세요.
연비는 십팔 점 육 킬로미터를
약 삼백 미터 앞 일산동 대청 방면 우회전하세요.
보여주고 있습니다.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아, 저회전 구간에서 차가 가뿐하니까 스트레스가 좀 없네요. 그 측면에 있어서는 내연기관에 비해서 엄청 매력적입니다. 아마 이 차는 이제 고속도로는 나가보지 않았지만 고속도로에서는 그냥 일 점 육 터보 엔진일 거예요. 음, 와, 이 브이투엘만 되면 <laughs> 음, 안 될 거지만, 음, 브이투엘만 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. 제가 전기차를 구매하려고, 어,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는 이제 드론 하는 사람이라 그 브이투엘 기능이 꼭 필요하거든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음,
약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짧은 시승이지만 그 하이브리드 차량의 특징과 강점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연기관의 단점인 그 저속 저회전 구간의 낮은 효율을, 어, 전기 시스템으로 극복한 그런 느낌이네요. 그 조합도 괜찮고, 그 다음에 그 충전할 때의 그 회전수도 idling 수준이 아니라 그보다 약간 높게, 그렇다고 그 어떤 소음이 들리지 않을 정도의 어떤 그 단, 그 회전수를 잘 찾아서 발전에 사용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
약 칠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음, 오늘 그 시승한 코스에서는 뭐 아무렇게나 타도 십팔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 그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이제 악셀레이터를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면 연비는 떨어지겠죠. 연비 떨어질 텐데 그래도 그 내연기관에서는 나올 수 없는 연비가 나오겠네요. 음, 하이브리드가 이런 차군요. 그리고 차도 또 차의 느낌은 전기차처럼 또 무거운 느낌도 아니에요. 그런데 악셀을 어느 정도 좀 밟고 가면 우웅 소리는 들리, 들리긴 들리네요.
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이어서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자, 최종 연비는 십팔 점 이가 되겠고요. 여기까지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